농특산물 유통판로 확대를 위한 완주형 온라인 판매 플랫폼 도입 필요, 필요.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이순덕 의원입니다. 시작에 앞서 오 분 자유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서남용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지속적인 소비 유통 트렌드의 변화, 아이씨티 발전에 따라 농특산물 유통의 한 축으로 자리 잡은 온라인 판매 플랫폼의 도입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 세계 온라인 유통시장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폭증한 언택트 소비에 힘입어 급속도로 성장하였으며 통계청에서 발표한 지난해 국내 온라인 쇼핑몰 시장의 거래액은 약 이백구조 원으로 이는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팔 년도의 약 백십삼조 원보다 팔십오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같은 기간 온라인 쇼핑몰을 통한 농축수산물 거래액은 이백이십일 퍼센트라는 폭발적인 증가율을 기록하며 약 구조 사천억 원의 규모 시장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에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농축산물 온라인 쇼핑몰 또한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성장하고 있으며 올해 기준 전국 총 팔십이 개 지자체에서 온라인 쇼핑몰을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완주군은 우리나라 로컬푸드 정책을 대표하고 선도하는 지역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는 다품목 소량 생산과 직거래 유통을 특징으로 한 지역 먹거리 시스템이 그 어느 지역보다도 체계화되어 있고 무엇보다 우수한 품질과 전국 경쟁력을 갖춘 농특산물이 연중 생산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에 반한 지역 농특산물을 홍보하고 판매할 수 있는 완주군을 대표하는 온라인 쇼핑몰은 부재한 상황입니다. 농식품 유통시장의 빠른 변화와 수요 다양화, 아이씨티 기술 발전 등으로 온라인 플랫폼 경제 활용이 크게 증가하였지만 이에 대한 우리 군의 준비와 대응에는 다소 부족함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더욱이 기후, 기후 위기 등으로 인해 농식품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현 시점에 관점의 변화가 필요함에 하며 변화를 추구하는 도전에 기회를 주어야 할 때입니다. 그 변화와 도전의 일환으로 완주형 온라인 판매 플랫폼 도입을 제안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각 지자체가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은 규모 경제 효과나 이익 창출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과 민간 온라인 쇼핑몰과 경쟁으로 인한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시각으로 본다면 완주형 온라인 판매 플랫폼을 단순 이윤 창출의 목적과 수단이 아닌 우리 군 농특산물 홍보 마케팅과 유통 판로 다양화에 기여하고 온라인 유통 판매 진입이 취약한 지역 중소농 및 고령농의 소득 향상을 위한 보조적인 유통 채널로서 도입 필요성과 타당성에 대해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지자체 온라인 쇼핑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운영 전반을 외부 전문업체에 위탁하고 매출과 실적만 관리하는 지자체는 상대적으로 운영 성과가 미흡할 수밖에 없으며 입점 농가 및 참여업체 확대와 양질의 다양한 상품 확보를 위한 선제적 노력, 그리고 특별 기획전과 정기 이벤트 개최 등 운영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다양한 노력을 쏟는 지자체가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은 당연지사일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노력은 결과적으로 충성 고객 증가와 매출 증대로 연결되고 발생 수익이 증가하며 입점 농가와 업체의 수수료 및 물류비 지원, 디자인 패키지 제작 지원 확대, 그리고 플랫폼 업그레이드 등 양질의 지원과 서비스가 가능해지기에 선순환 구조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완주군도 충분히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품목 생산과 연중 공급기간 마련을 위한 우리 군의 기획생산 체계는 온라인 유통 판매 입점 농가와 상품 확보 강점이 될 수 있고 딸기, 꽃감, 로컬푸드 등 지역 농특산물과 관련된 다양한 축제가 계절별 개최, 개최됨에 따라 이를 테마로 한 온라인 쇼핑몰 판매전 연계는 홍보와 판매 시너지를 이끌어낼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제 쇼핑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이루어지는 시대입니다. 우리 군은 이미 지자체 온라인 쇼핑몰 후발주자인 만큼 더 늦기 전에 타 지자체 우수 사례와 실패 사례를 더 면밀히 분석하고 검토하여 시행착오를 최소화한 가운데 완주형 온라인 판매 플랫폼이 도입 운영될 수 있도록 당부합니다. 이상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